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솔튜브입니다. 들어오세요. 오늘도 애니파이팅시뮬레이터 시작할 건데 중간에 코드가 들어있거든요. 중간이나 끝이나 영상에 코드가 들어있으니까 뜨끈뜨끈한, 아주 뜨끈뜨끈한 코드입니다. 5000 치카라밖에 안되지만은 5000 치카라여도 챔피언을 하나 뽑을 수 있는 보석이니까 중간에 찾아가지고 끝까지 시청하면은 되겠죠. 자, 오늘은 요거, 아 맞아, 찾아보려고 했는데 이거 스킬 새로운 게 있어가지고 스킬을 또 배워야 되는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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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찾아봐야겠어. 잠깐만, 나 이거 찾아보니까 파이팅 패스에 있는 건가? 40K가 있어야 돼. 그럼 코드가 있을 때 아무것도 안 쓰고 이거를 계속 모았어야 되는데 내가 다 써버렸어. 이때까지 계속 모았으면 40K가 될 수 있었는데 일단 돌아다녀보자. 어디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새로운 사람이 있으면은 바로 그 사람한테 가가지고 한번 얻어보도록 하자. 그리고 나는 왜 이거 한글 패치가 안 되지? 다른 사람들 보니까 다 한글 패치가 된 것 같은데 나는 한글 패치가 안 돼. 한글 패치가 안 되는구만. 뭐 아는 사람은 한글 패치 어떻게 하는지 아는 사람은 좀 알려주세요. 나도 한글 패치, 근데 한글 패치가 이렇게 막 잘 돼 있는 게 아니라 가지고 안 하고 싶다는 사람들도 많은데 그래도 한글 패치 좀 하면 좋겠어. 자, 여기도 없는 것 같은데? 어디 갔을까? 자, 보자. 구독자가 있는지 보자. 여기 구독자 왔다. 물어봐야겠어. 일단 인사부터 해야지. Hi요. 새로운 스킬 어디서 얻어요? 빨리 말해주세요. <laughs> 그거 보석 상자 있는데 확률적으로 이상한 상자가 나와요. 그거 먹으면 됨. 아르마멘트? 아르마멘트인가 그거 상자에서 뽑는 거예요? 스페셜에 새로 생긴 거예요. 업데이트 된 거요? 네. 그 스킬 우치요? 우치가 뭐야? 이거 어떻게 배우는 거냐니까? <laughs> 이거 어떻게 배우는 거냐고 이거. 아, 파이팅 패스에서 얻어야 되고 한글 패치는 어떻게 해요? 자, 그럼 파이팅 패스 한번 보자. 그건 몰라요. 자동으로 돼 있던데. 아, 왜 난 안 되지? 보스 4번 죽이고 토너먼트 15번 이기고 15명 죽이고. 뭐 이렇게 어려워 일일 퀘스트가. 저 궁극기 한번 보실래요? 네, 봅시다. 내가 안 하던 동안에 이거 엄청 많이 바뀌었네. 가만히 서 있성쇼. 네, 알겠성쇼. 서 있성쇼. <laughs> 뭐야? 뭐야 이거? 옮겨졌어. 뭐야, 옮겨졌어. 뭐지?
새로운 게 엄청 많이 나왔네? 꾸준히 해야겠구만 이거. <laughs> 계속해서 업데이트가 활발하게 이루어져가지고 컨텐츠가 없다 싶으면 또 나오고 또 나오고 이래가지고 재밌네. 궁극기! 궁극기래. 좋은데? 자, 지금 1일 퀘스트는 깨기 싫어. 너무 어려운 퀘스트야. 내가 조금 많이 올렸으면은 상관이 없는데 토너먼트 15번은 내가 토너먼트를 또 못해가지고 이거 못하는 게 왜 이렇게 많지? 신기하죠? 루피다! 님! 네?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아, 팬. 감사합니다. 팬이래. 킬캐 도와주실 분. 자, 여기서 킬캐 하자. 여기 못 죽일 것 같은데. 구독자입니다. 님은 안 죽네요. 방어력 낮아서 저 바로 죽일걸요? 안 죽는데? 안 죽잖아. QN 228 QN. 구독자입니다. 감사합니다. 둘 다 안 죽어. 빨리 올려야겠어 이거. 수련을 또 다시 시작해야겠는데 이거? 수련을 안 하니까 구독자들이 너무 많이 성장을 했어. QN까지 올리고. 헤헤. 자, 그러면은 나는 시간이 났으니까 여기 킬퀘스트 한번 할 수 있는 각을 한번 재봐야겠다. 사람들이 있는지 없는지. 자, 구독자들 빼고, 여기 있다. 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laughs> 미안해요. 친구들, 미안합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어디 가세요? <laughs> 미안합니다. 나 킬퀘스트 중이라 가지고 이해 바랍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laughs> 친구분들. 자, <laughs> 뭐야. 자, 나왔다! 나왔다! 도와주십시오! 또 와라, 다 와라. 다 오세요. 다 오세요. 쫓개게 킬캐 도와주세요. 안 죽잖아. 냉 했는데 안 죽는 사람들이 다 나오면 어떡해. 칼로 죽여야 되는데. 잠깐만, 이거 소드 스타일로 변하자. 소드 스타일. 오, 좋아, 좋아, 좋아. 킬캐 됐어. 두 마리. 잠깐만, 이거 올라가나 이거? 무조건 칼로 해야 되나? 스킬 쓰면 안 되나? 9명. 다시, 다시, 다시. 짜자잔. 9명이었지? 아, 안 되네. 조로퀘스트. 이야, 안 되잖아. 이거 칼 들고 있는데 그냥 무조건 칼로 죽여야 된다는 거야? 안 돼! 야. <laughs> 아니, 이걸로도, 아, 스킬로는 안 되네요. 아, 이거 너무 아쉽구만. 내가 부캐를 만들어가지고 휴대폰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해야 되나? 내가 죽어버렸어. 이거는, 이 퀘스트는 내가 그냥 부계정을 만들어가지고 해야 될 것 같아.
예, 어쩔 수 없구만. 자, 저기 구석에 가가지고 제가 몰래 코드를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코드를 한번 사용해가지고 파이팅 패스를 해가지고 요번 업데이트를 즐겨야 되는데 요번에는 5000 치카라밖에 안 돼요. 그래가지고 여기 구석에 가가지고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드래곤볼 옆에서 코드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코드 5000 치카라인데요. 자, 지금 보면서 보여줘야 돼. 12,000 치카라 있잖아요. 5000 치카라 13,000 정도 되는데, 자, 봅시다. 자, 이거예요. 10K followers. 자, 됐죠? 됐죠? 자, 이렇게 올랐죠? 5000 치카라 올랐죠? 자, 그러면은 보석 많이 모아가지고 여러분들도 파이팅 패스 꼭 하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들이 와서 킬캐를 도와달라고 하기는 해봤는데 도와줄게요 했는데 다 나보다 높아. 그래서 분발을 해야겠어. 이거 맨날 분발한다 그러다가 며칠 잠깐 하다가 또 안 하다가 하니까 너무너무 느려. 성장을 좀 빨리 해야겠어. 나도 강해져야지. 그렇지, 솔튜브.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솔바 하겠습니다. 솔바!